은여울 친구들 안녕하세요. 수학책 40, 41쪽 준비하세요. 2단원 평면 도형. 학습 주제는 직사각형을 알아볼까요입니다. 즐겁게 공부해보아요. 40쪽 1번. 다음 운동기구를 살펴봅시다. 이 운동기구의 이름은 능목이에요. 신체를 늘려서 유연성을 높이기 위해 사용되는 도구예요. 높이가 매우 높으므로 위험할 수 있어요. 어디에선가 보면 무작정 오르지 말고 땅에서 이 도구를 이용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운동기구에 어떤 도형이 있는지 찾아보세요. 다음과 같은 도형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도형들의 공통점은 사각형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운동기구에 있는 도형은 사각형이에요. 운동기구에서 직각을 찾아보세요. 삼각자를 이용해서 직각을 찾아보세요. 반복적으로 같은 위치에 직각이 있는데요.
빨간색 위치에, 하늘색 위치에, 파란색 위치에, 연두색 위치에 있는 것이 모두 직각이에요.
2번. 직각을 찾아 표시해보고 직각의 수에 따라 분류해봅시다. 가부터 바까지 차례대로 직각을 표시해볼게요.
가에는 직각이 4개, 나에는 직각이 2개, 다에는 직각이 1개, 라에는 직각이 4개, 마에는 직각이 4개, 바에는 직각이 없어요.
그래서 직각의 수에 따라 분류하면
직각의 수가 0개인 도형은 바, 직각이 1개인 도형은 다, 직각이 2개인 도형은 나, 직각이 3개인 도형은 없어요. 직각이 4개인 도형은 가, 라, 마예요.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해요. 전 시간에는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라고 배웠는데 두 도형의 이름을 구분해주세요. 직각이 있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 네 각 모두 직각인 사각형은 직사각형이에요. 직삼각형이나 직각사각형이라는 이름은 없어요.
41쪽 3번. 모는 종이에 그어진 선분을 이용하여 직사각형을 완성해 봅시다. 직사각형은 네 각이 모두 직각이 되어야 하므로 자를 대고 반듯하게 그어주세요. 그리고 직각 표시를 해주세요. 4번. 직사각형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봅시다. 첫 번째 그림은 기와가 있는 담장이에요. 기와는 지붕을 덮기 위해 점토를 빚어 가마에 구워내는 것으로 이것을 지붕에 올리면 기와집이라고 불러요. 담장에서는 여러 개의 직사각형을 찾을 수 있는데요. 그중 선생님은 이렇게 5개를 선택했어요. 이 사각형 모두 내각이 직각이므로 직사각형이에요. 두 번째 그림은 창문이에요. 선생님은 유리 부분 세 군데의 직사각형을 찾았어요.
혹시 유리 바깥쪽 틀 부분은 직사각형이 아닌가요?
잘 찾았어요. 틀 부분도 네 각이 모두 직각이므로 직사각형이에요. 그럼 수학 익힘 28, 29쪽을 풀고 정답을 확인해 보세요. 다음 수업에서 만나요.